저 오늘 저 수정동 쪽에 전세 매물 요 동영상 촬영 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맞은편에 저 이편한세상 아파트가 보입니다. 요 방향이 남동향입니다. 남동향. 남동향이라서 그 아침에서 한 두세 시까지는 볕이 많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여기 장점이 별도로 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마당 아닌 마당 공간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베란다 공간 있고, 가스는 도시가스 쓰고 있습니다. 그 베란다 공간이 있어갖고 겨울에 우풍 같은 거를 좀 잡아줄 것 같아요. 어차피 여기가 에어, 에어 포켓 자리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찬 공기가 방 쪽으로 유입되는 거를 막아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 거실 겸 부엌으로 해갖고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 싱크대 선반이 이렇게 있고, 여기도 주방창이 있습니다. 저기도 그 거실창이 있어서 환기가 가능하고, 그리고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욕실 이런 느낌. 저 위에 그 다락 창고가 있는데 요거는 뭐 전에 분은 안 사용해 갖고 저렇게 처리해 놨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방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. 요 행거는 놔두고 가신 거니까 별도로 사용해도 되고, 요 폭이 요쪽으로 폭이 삼 미터고 이쪽으로 삼 미터 십오 정도 됩니다. 요 저기가 그 작은 방이고, 여기는 좀 크-, 방이 큽니다. 요 창문은 뭐 넣으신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여기 삼 미터 십이고 삼 미터 이십입니다. 이쪽 방향이고, 그리고 어차피 도배하고 장판은 임대인분께서 세입자만 구해주면은 해주는 걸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저 에어컨 자리 타공 돼 있고요.
전체적으로 한번 더 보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습니다. 이런 느낌이고, 그 다음에 작은 방이나 큰 방이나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런 느낌. 그리고 욕실은 이런 느낌이고, 그리고 주방은 이런 느낌이고, 싱크대는 뭐 아주 깨끗해 갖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 임대, 임대인분께서 청소는 뭐 깔끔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느낌이고. 요 금액은 전세 오천만 원에 내놨습니다. 자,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칩니다.